오늘은 국어사전이 와서 영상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. 국어사전이 왔는데 짜란, 보리 국어사전. 이게 또 해보면은 열면은 이렇게 꺼내서 꺼내기가 좀 무거워서 힘들거든요. 원래 파여 있는 걸 사려 했는데 뭐가 파여 있는 건지 몰라서 그냥 이렇게 샀거든요. 최신형이라 해서 샀는데 이렇게 돼 있네요. 내용을 보여드릴게요. 이거 통도 같이 오더라고요. 자, 이게 너무 무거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그래도 안에 있는 내용은 다 똑같은 거니까. 보리 국어사전이 드디어 왔습니다. 2일 걸렸어요. 2일? 2일 정도밖에 안 걸려가지고. 자, 그럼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구독해주세요. 바이바이.